네, 안녕하세요. 탑드림로또TV입니다. 오늘은 대통령 선거일이기도 하고요. 더불어서 뭐 호불호가 있겠습니다만은 어떤 분을 또 어떤 분을 선택하셨는지, 어쨌든 그런 선택들이, 여러분의 선택들이 여러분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그러한 대통령이 나오시기를 희망하면서 이번 주 2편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잠시 안내드릴 내용들이 좀 있어서 이 부분을 좀 설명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지난주에 이 전체적인 이 부분들은 회기 번호인데요. 처음 보시는 구독자님들을 좀 위해서 회기를 좀 헷갈려 하실 것 같아서 안내를 좀 드려보면, 이게 보편적으로 보시는 이제 회기의 번호고요. 저는 이 회기를 0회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 3회기에 멸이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을 때 일반적인 회기는 4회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10주권에서 이렇게 쭉 번호들을 좀 살펴보면은 8번이 출연을 해줬고 13번, 8번, 그리고 24번, 그리고 29번, 수 하나가 빠졌죠. 보너스 번호까지 다 출연을 이제 해줬는데 10주에서 20주로 살짝 내려가 보면은 제가 요거를 좀 이제 바꿔볼 건데, 이렇게 해서 좀 내려가 보면은 제가 뭐 굳이 요 아래권이 좀 되겠죠. 보시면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에는 8번, 그리고 13번, 18번, 그리고 24번, 27번, 29번, 전체적인 1등 번호가 10주에서 20주 구간에 다 출연을 해줬다라는 거죠. 10주에서 20주 구간에서 출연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제가 설명드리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1주에서 10주 단위에 있는 번호들보다 10주에서 20주 단위 속에 들어가 있는 번호들에서 1등 당첨 번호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번호 보실 때 1주에서 10주를 보시는 것도 좋겠지만 특히 10주에서 20주 구간에 있는 번호들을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다라는 차원에서 안내를 좀 드리니까, 빈번하게 1주에서 10주 구간까지 들어오는 그런 뭐 1등 번호가 나오는 그런 경우들도 종종 있는데, 그보다는 10주에서 20주 구간에 더 많은 1등 번호들이 출연한다. 그 점 참고하셔서 어떤 번호들을 좀 분석하실 때 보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자, 지난주에 회기에서 보면은 8번, 24번, 27번 이렇게 붙어서 나와버렸어요. 여기도 24번, 27번, 13번, 24번 이렇게 출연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출연하지 못한 그런 회기들이 있습니다. 이번 주는 어떤 회기들이 들어와 있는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총 이제 5회기가 되겠고요. 번호를 이제 보시면 15회기, 87회기부터 302회기까지 있는데 302회기가 7주 연속 멸상태 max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6주가 max인데 7주 이상의 멸 기록은 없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서 302회기 번호 좀 유심 있게 좀 보실 필요가 좀 있겠다라고 안내를 드리고, 여기에서 좀 그래도 평균적으로 제가 이렇게 한 5회기 정도 안내를 드릴 때는 평균 3수에서 4수 정도 출연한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그 점 참고하시고 보시면 되겠다. 물론 여기에서 1등 번호가 나오면 좋겠습니다만 제가 이렇게 좀 분리해서 몇 회기로 안내를 드렸을 때는 여태까지 5수 이상 나와본 기록은 없습니다. 물론 이제 6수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떤 평범하게 보신다면 3수에서 4수 정도 보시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보시는 그러한 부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 번호들 중에서 좀 중복되는 그런 번호들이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번호 표기는 하지는 않겠지만, 자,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요. 이런 번호들을 먼저 우선순위로 좀 관심 있게 좀 보시면서 여기도 있겠죠. 이런 번호들, 중복되는 번호들을 물론 다 나오진 않습니다. 이 중에 중복되는 번호들 중에 하나 혹은 두 수 정도는 출연을 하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키포인트로 좀 잡아가시면 좋지 않을까 안내를 좀 드려보고요. 지난주에 안내를 드렸던 이제 구간이죠. 1구간에서 3구간을 다시 한번 노려보십시오라고 1004회차 대비해서 제가 또 안내를 드렸고요. 더불어서 1005회차 때 이렇게 많은 수가 이 밑에는 멸해버리고 이 위에서만 다 출연을 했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별거 좋은 건 아닌데 좀 섞여서 나오는 게 참 좋은데, 어쨌든 제가 1구간에서 3구간, 특히 3구간을 좀 안내를 드렸는데 두 수 출연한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뭐 1구간은 늘상 말씀드리지만 필출 구간이기 때문에 세로 1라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세로 1라인은 설명할 필요가 없고요. 이번에 4구간에서 6구간, 이 구간이 멸을 하면은 그 다음에 출연하는, 지난번에 한번 했었죠. 멸하면은 출연한다. 멸하면은 출연한다. 여기서도 멸하면은 물론 한 군데밖에 나오지 않았지만 출연을 하고요. 여기서도 멸하면은 출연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는 일단은 4구간에서 5구간까지 우선순위를 두시고 1구간 당연히 가져가셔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세로 패턴, 그 세로 구간을 잡으시면 되겠고요. 낙수 구간은 특별히 잡히는 구간은 없는데 지난주에 제가 2낙과 3낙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쳐드렸었는데 거기에서 1.5수 출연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월수는 제가 좀 전 개인적으로 나오지 않을 거라고 봐져서 그 부분은 좀 딱히 설명을 드리지 않았지만은 어쨌든 출연하지 못했다 안내를 좀 드리고, 특히 좀 이번에 좀 주의 깊게 좀 보셔야 될 구간이 어디냐면은 6락에서 8락 구간입니다. 제가 회색칠로 해놨는데 이렇게 6락에서 8락까지 이게 뭉뚱거려서 4주 연속 이렇게 많은 번호들이 출연하는 그런 기록들이 이렇게 흔치 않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어떤 얘기냐? 이번 주 6락, 7락, 8락에 들어가 있는 번호들 선택하실 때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다. 이해 가셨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안내 드리기 위해서 가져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과연 이 구간에 어떤 번호들이 들어와 있는지 낙첨표를 이제 보시도록 할게요. 지난주 박스권에서 제가 쳐드렸던 29번, 그리고 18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17번. 아쉽게도 이 아래쪽에서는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더불어서 27수 들어와 있고 8수, 10수 이렇게 나오면은 보통 4수, 빵, 2수 이런 기록들이 있는데 요게 좀 약간 좀 변동이 돼서 현재 이 5주권에 있는 번호들이 아주 힘을 못 쓰고 있어요. 하지만 27수, 9수, 9수 과거 회차가 정확하게 이 회차에 정확하게 현재 1006회차 대비해서 이 전체적인 수 대비해서는 여기가 4수, 여기가 2수입니다. 여기가 빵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고 또 물론 전부 몰려서 5주권 안에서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점 참고하셔서 한 번 더 이 위에 쪽에서 4수 정도 보시는 거 크게 어려움이 없겠다라고 좀 안내를 좀 드려보고 싶고요. 아래쪽 번호 고르실 때 박스권에 있는 번호들 제가 요걸 좀 내려서 이제 보여드리면은 여기 있는 번호들 우선순위 놓고 보시면 된다. 여기에서 나와야 될 번호가 있는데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지난주에. 이번 주는 아시겠지만 이쪽에 있는 번호들 한두 수 정도 선택하시는 게 좋겠고, 박스권에 방금 제가 안내드렸던 먼저 4주에서 5주 구간을 1순위로 놓고 보시고 더불어서 4구, 5구, 6구 이렇게 해서 2순위로 놓고 보시고 여기를 3순위로 놓고 보셔서 여기서 번호를 선택하시면 되겠다라고 좀 안내를 드리고 싶고요. 더불어서 4구에서 6구까지의 번호, 이 구간에서 번호가 최장 3수 이상 출연하기는 어렵다. 요 점 참고하셔서 평균 이렇게 나왔을 때 4구, 5구, 6구에서 1수에서 2수 정도가 가장 보편적인 흐름입니다. 3수까지 나올 기록도 물론 있긴 있습니다만 흔치 않은 기록들이거든요. 그래서 요 점 참고하셔서 낙첨표 이 안에서 뭐 4수를 잡으신다거나 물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럴 확률보다는 1수에서 2수 정도 나올 확률이 더 높다. 그 점 참고하셔서 번호 선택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특히 5주 구간 지난 회차에서도 한번 했었던 기록인데요. 이게 이렇게 계속 내려가는데 너무 머리가 무겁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한 수 정도는 빠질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5주 구간에 있는 번호들 좀 잘 째려 보시고 한 1수 정도, 뭐 2수, 3수 정도는 무리고요. 1수 정도가 가장 안정적인 거다. 이렇게 좀 통계상으로 좀 안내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낙첨표에 대한 이제 말씀을 다 설명을 드렸고요. 자, 지난주 빈도 결과, 아, 진짜 환장하겠는 <laughs> 그런 빈도.
이게 처음이에요. 1 플러스 B라는 숫자가 한 수하고 보너스 번호만 나왔습니다. 이런 기록이 없는데 희한하게도 9빈도와 10빈도 그리고 3빈도와 4빈도만 몰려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과거 기록도 보면 이 2 플러스 B가 나온 기록이 있는데 그 다음에 바로 반전을 했죠. 이번에도 그렇게 볼 거라고 봐지고요. 수는 똑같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빈도 구간이 잘 실망을 주지 않는 구간인데 지난주 이렇게 우리한테 좀 실망을 좀 안겨줬다 라고 안내를 좀 드려보고 싶고, 이번 주에 들어와 있는 이제 빈도 번호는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똑같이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29수가 들어와 있고요. 특히 여기 4빈도서부터 보십시오. 4빈도에서 8빈도까지 번호들, 물론 많은 번호들이 있습니다만 지금 앞으로 이제 보여드릴 그런 번호들, 그리고 낙첨 구간, 낙첨표에 있는 번호들 같이 연계하셔서 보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그렇게 여기 있는 번호들 낙첨표에다 갖다 붙여 보셔야 됩니다. 자, 필출 구간 이제 볼까요? 필출 구간 지난주에 3수가 출연을 해 줬습니다. 8번, 24번, 29번 이렇게 출연을 해줬고요. 여기 하나 더 붙어 있었으면 한 4수 정도 출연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쉽네요. 자, 이번 주 11수 들어와 있습니다. 바로 몇 회차 위에 보면 11수 들어와 있을 때 꽝을 먹었어요. 2주 연속 멸했을 때 얘기죠. 이렇게 될 확률보다는 여기에서 11수가 들어오면 평균적으로 2수 정도, 1수에서 2수 정도 출연을 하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필출 구간 또 설마 또 꽝 나오진 않겠죠. 잘 번호 선택하시길 바라겠고, 여기 있는 번호가 낙첨표에 어디에 있는지 확인하셔서 또 뺄 번호들을 좀 빼시면서 잡아가시면 되겠다라고 필출 구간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썸네일에서 말씀드렸던 10주 단위 번호 지난주와 크게 변동은 없습니다. 2주 8번 출연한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27번 출연을 했습니다. 자, 두 수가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총 12수가 좀 들어와 있는데 12수에서 10수인지가 남았어요. 여기에서 1수에서 2수 정도 선택하는 구간이니까 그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고, 새로 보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게 도대체 뭐냐라고 좀 안내를 드리면 1번부터 45번까지 전체적으로 다 보여드려야 돼서 확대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점 참고해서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되게 작게 보일 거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896회차 대비해서 896회차 대비해서 총 110주입니다. 110주의 기록을 가지고서 얘네가 1번부터 45번까지 어떠한 패턴들로 나오는지, 출연은 몇 회 하는지, 혹은 멸기록은 몇 번이 있는지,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이제 훑어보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고민들은 제가 하고 여기 아래쪽에 안내해드린 이 번호들 이 번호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면 되겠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죠. 평균적으로 제가 이제 끊는 게 어떻게 끊냐면 60주 단위로 이렇게 끊습니다. 60주 단위로 끊어서 또 지난 60주 단위 이렇게 끊어서 이 구간에서 출연한 그런 분포도를 보고 안내를 드리니까 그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다라고 안내를 드리고요. 30주 단위도 비슷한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30주에 아쉽게도 27번 딸랑 한 수밖에 나오지 못했어요. 새로 들어온 번호들이 좀 있긴 있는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번호들 30주 단위 번호, 10주 단위 번호 전부 다 같이 빈도와 함께 연결하셔서 어디다가 붙이셔야 되겠죠. 당연히 낙첨표에 연결하셔야 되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관심번호 3월달 관심번호 2편 시간에 안내드리는 30주 단위의 그 관심번호인데 8번, 27번 또 똑같이 출연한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번 주에 새로 들어온 번호들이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없었는데 9번 그리고 22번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좀 참고하셔서 3월달 번호 보시면 되겠다. 자, 그리고 이제 끝으로 영빈도를 안내를 드려야죠. 영빈도 바로 1004회차 때 4수가 홀라당 나오더니 그 다음에 평균적인 흐름으로 들어왔습니다. 이번 주도 9수입니다. 9수가 들어와 있고 9수에서 많은 수가 나오진 않습니다. 1수에서 2수 정도 평균적으로 평균을 제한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겠다. 저는 전체적으로 다 이제 안내를 좀 드렸고요. 낙첨표로 가서 지금까지 안내를 드렸던 번호들을 전부 다 여기다 갖다 붙이시고 여기다 갖다 붙이셔서 연결해 보셔라. 그리고 제가 좀 약한 구간이라고 안내를 드렸던 6주에서 요 구간에 혹시 번호가 있으면은 과감하게 좀 빼 보시기도 하시고, 나 도저히 불안해 그러시면은 한 수 정도 잡으면서 여기에서 여기가 지금 계속 이 구간이 그렇게 강세 구간이 아닌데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번 주도 강세를 물론 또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럴 확률보다는 요 흐름이 위쪽으로 갈 확률이 훨씬 더 높겠죠. 그거 좀 참고하셔서 번호 좀 뺄 거 빼시면서 선택하시면 되겠다. 더불어서 금요일날 이제 이후에 번호 구매하시는 분들은 해외 로또 번호까지도 여기다 갖다 붙이시면은 번호 선택하실 때 훨씬 더 효율적이다라고 안내를 드리면서 2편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